와, 투사체 개수 이게 범위 크기 하니까 아예 안 보이는데? 살짝살짝 왼쪽 오른쪽 움직여주면은 아니 미친. 자, 요번에 야스오 해볼 거고, 야스오를 제가 안 했더라고요. 인기 많은 캐릭터 후딱 했어야 좀 <laughs> 관심도가 늘었을 텐데 까비. 일단은 범위 크기도 나왔다. 투사체 개수 범위 크기 갈 거고요. 이게 범위 크기가 없잖아요 지금 강화 효과에. 근데 진화하면 생깁니다. 진화하면 이제 그 범위 크기 생기고 지속시간도 생기고, 진화하면 이제 이 회오리가 남으면서 폭발 일으키거든요. 그 지속시간 증가해가지고 이번에는 아트록스 보스 그 1라운드 그 첫 1phase 때 잡지 말고 노가다 해서 좀 효과를 풀로 땡겨서 야스오 해봅시다. 그래서 가야 될 거는 투사체 개수나 범위 크기 둘 다 나오는 건 솔직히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대장정 모르겠다. 어떻게 가야 되지? 일단은 투사체 증가시키는 게 레벨 비례해서 이제 투사체 증가 하나, 그리고 투사체 개수 4개 늘리고 피해량 20% 감소, 이렇게 두 개 있죠. 투사체 개수는 그렇게 두 개 있고, 범위 크기는 이제 대장정 1라운드 대장정, 아니면 이제 또 특별하게 야스오는 그거 사용할 수 있죠. 그 야스오만 특별한 건 아니지. 그 치명타 데미지 주면은 범위 크기 증가하는 치명적인 확장인가? 치명적 확장? 그거 써도 범위 증가 잘 되고. 그래서 그거 두 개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꽃병파. 가능하면은 투사체 개수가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래야 멋있지 않을까? 범위 크기 나오는 게 좋을라나? 에? 나왔다. 탄환애호가 6레벨마다 영구적으로 투사체 증가. 이러면 이제 레벨업 하면은 아주 그냥 스킬 가속까지. 이제 마지막으로 치명타만 먹으면 지속시간은 다 먹네요. 무기 스탯 잘 먹었다. 그냥 맞으면서 딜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은데? 몰랐는데 E가 약간 넉백이 있더라고요. 몰랐어. 어이. 장막 있는데 오지 마라. 무기는 여기에서 귀여운 발사기랑 뭘 가는 게 좋을까? Good.
이동속도 뭐 지금 뭐 대장정 그런 것도 아니니까 뭐. 그 생각을 좀 해봅시다. 무기는 여기에서 귀여운 발사기가 가장 고점일 것 같고, 딴 거는 뭐 딱히? 아, 귀여운 발사기 이 박쥐칼? 그거 하면 투사체 고점 느낌? 범위 크기까지. 투사체 개수 4개. 이게 치명적 확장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. 그게 제일 베스트인데. 뭐야, 왜 자꾸 나와. 오, 벌써 야스오 Q가 <laughs> 정신 나간 개수 몇 개야 이게? 일단 투사체 개수 4개에 모르겠다. 일단 많이 발사 중. 아직 남았다는 거. 더 발사할 거라는 거. 이건 치명타 안 나오진 않겠지? 주사위도 많은데. 야스오는 유저들 사이에서 티어 어느 정도 될라나? 저는 개인적으로 징크스, 자야 이런 애들이 진짜 편하고 세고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야스오는 뭔가 다 이제 좀 수동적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것도 쉴드 그냥 주는 거고 살짝 데미지에 궁극도 그냥 막는 거라서 아니지. 생각해보면 징크스나 자야나, 아, 자야는 스킬딜 센데 징크스는 스킬딜이 좀 막 좋다고 보긴 어렵구나. 근데 패시브가 좋긴 하겠다. 치명타 증가하니까 100% 찍지 않나요 거의? 나중 가면? 사실 투사체 개수보다 치명타 범위 증가 그거 무조건 먹으려고 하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요. 치명타 확률 나왔다. 오케이. 지속효과 다 먹었고 치명타 확률 48%. 100%는 안 되겠다. 장막 임무 성공. 투사체 개수 하나 더. 범위 크기. 투사체 개수. 야스오 무기 더 안 나오나? 강화 좀 하고 싶은데. 진화. 나중에 잡죠. 좀 중앙에 있으면은 잡자. 아, 잡을까 그냥?
근데 이거 피해량 15% 감소 때문에 그런가? 좀 약할 만한 딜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. 저거라도 먹자. 아, 일단 강화를 좀 하고 먹을까요? 또 뭐 투사체나 범위 증가 나왔을 때 야스오 진화 안 했으면 좀 섭섭하거든요. 오우. 야스오 무기 오케이. 진화 완료. 소용돌이 일으키고 이제 피해를 일으키는 폭풍 남기고, 여기 보시면은 범위 크기랑 지속시간 강화 효과 추가됐죠. 아, 이러면은 야스오 무기 안 나와서 별론데 이거 못 푸나? <laughs> 아니 택시 탈 때가 아니다. 야스오 무기 체험하고 싶은데. 일단 곧 두 번째 유미. 제발 범위 증가. 투사체 개수 한 번 더는 안 나올라나? 두 개 연속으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밀어불. 요런 느낌. 이제 이게 몸 많을 때 치명타를 주면 더 많이 나온다는 소리죠. 때리면은 기류를 얻는데 기류 얻으면 이제 공격을 더 많이 하니까. 범위 크기 늘리면 이것도 넓어짐. 지속시간 늘리면 이거 유지시간 더 늘어나고. 어지럽겠죠? 그냥 화면이. 아, 전속력 돌진 좋은데 뭔가 아쉬운 느낌? 너프도 먹어가지고 그래도 딜 100% 증가면 크긴 해요. 거의 카드 수집가보다 조금 못하긴 한데 그래도 바로 올려주니까 데미지를 나쁘진 않아. 야스오는 제자리에서 사냥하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은데. 근데 또 그러면 심심해 뭔가. 아니면 주변 뺑뺑이 도는 무기 위주로 좀 가져갈까요? 귀여운 발사기 같은 거 말고 요런 거. 아니지, 뭐야 이거 회오리 칼라. 아, 근데 진화 요건이 안 되는구나. 귀여운 발사기 먹읍시다 그냥. 아니야, 일단 지속시간. 얘가 회오리 몇 개 나오는 거야 이거. 편집으로 슬로우해서 세봐야겠다. <laughs> 몇 개인지 알 수가 없어.
일단 경험치를 안 먹어가지고 만렙은 못 찍거든요. 근데 이제 아트록스 1phase 때 보스를 안 잡으면은 이제 쫄몹으로 경험치를 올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걸로 풀 렙업 찍고 투사체 개수 뭐 한두 개 정도 레벨 비례해서 더 올려주면은 딱일 것 같은데. 8분? 먹어도 됩니다. 8분이면. 야, 나 저거 미포 버프 안 보일 뻔. 화면 이래가지고. 뭐? 투사체 개수 범위 증가. <laughs> 이 stat full up 상태가 아니라서 좀 아쉽겠. 와, 이거 뭐냐 이거. 화면 안 보인다. <laughs> 빨리 다 먹어 일단. 아, 스킬 가속까지? 아니 화면이 안 보이는데 표? 벨베스 시험 일단 깨러 가보자. 이게 무슨 일? 오우, 오우, 바로 죽었어. 일단 미사일. 범위 증가, 범위 증가. 여기 더 증가시켜보자. 아, 까비. 아니 이게 <laughs> 화면이 안 보이는데 표. 야, 야쏘가 더 심하네 이거. 화면 가리는 거 일라오이보다. 지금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니. <laughs> 아, 보스 죽었는데요? 아래서? 아, 끝났다. 아, 재밌는 거 끝. <laughs> 웃기네. 아직 근데 남았습니다. 이거 레벨업 다 하면은 아까랑 조금 비슷하게 또 되지 않을까? 일단 카드 남기고 진화 다 하긴 해야지. 근데 데미지는 좀 약할 수 있습니다. 피해 감소 15% 있어가지고. 다시 키자. 투사체 개수 8개. 아, 근데 이게 보스를 안 잡을 수가 있나 이러면? 쭉 도망쳐야 되나? 완전히. 그래도 보스 잡는데 막 오래 걸리진 않을 거니까 5분 지나면, 5분 동안 못 잡으면 게임 끝나거든요. 그냥 패배 처리거든요. 15분 기준으로 5분이니까 레벨업을 빨리 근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원하는 만큼. 투사체 개수 하나 더.
그리고 이제 유미 버프인데, 아, 치명적인 확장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. 제발. 아니면 투사체 제발 나와줘. 극한의 야스오 맛 한번 보자. 안 나오면 아쉬운 거고. 지금도 좀 이상하긴 함. <laughs> 그래서 지금도 화면이 잘 안 보입니다. 아, 이거 회오리 몇 개 나오는지 어떻게 세지 이러면? 개수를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냥 진화했을 때 몇 개 나오고 투사체 개수 몇 개니까 몇 개 증가했으니까 몇 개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. 세진 못하겠다, 그쵸? <laughs> 눈으로 보고 세진 못할 듯 절대로. 다 가려져가지고. 잠시만, 나 죽는 거 아니지? 큰일 날 뻔. 일단 석궁 진화. 야, 근데 무기 하나가 아직도 벽 못 넘겠지 이거는? 범위 크기 풀. 범위 크기 참고로 2도 넓어집니다. 궁극은 안 넓어지는 것 같아. 마라톤? 지속시간. 잠시만, 이거 마라톤이지? 어? 나왔다! 대박! 진짜 이거 고점. 진짜로 이거는 찐 고점. 범위 크기 260%, 280%. 우와! <laughs> 아니, 아까보다 더 심한데요 이거? 뭐야 이게? 와, 투사체 개수 이게 범위 크기 하니까 아예 안 보이는데? 살짝살짝 왼쪽 오른쪽 움직여주면은, 아니 미친. <laughs> 아, 근데 이걸 먹네? 이게 뭐람? 야, 이제 몇 개인지 어떻게 세죠 진짜 이건? 셀 수가 없다. 몇 개인지 절대 못 세. 이거 근데 레벨업 할 필요 없지 않나요 이러면? 야스오 고점 봤는데 이미 이걸로? 이 정도면? 아, 근데 이거 나 안 보여가지고 막 죽는 거 아니야? 보스 못 잡고? 좀 불안한데? 진짜 안 보이는데?
조심. 바로 바로 때리는 거. 우와. 이거를 일단 먹으면 안 돼요. 무기가 아직 안 나왔어. 아, 개틀링 토끼건 이걸 먹어야 돼? 안 나오네. 박쥐칼날 끝까지. 까비. 나 하나 더 나왔다. 뭐죠? 아까보다 뭔가 더 늘어난, 아니지? 똑같지? 아, 몹이 많아가지고 많이 나오나 보다 지금. 확실히. 와, 씨. 야스오가 찐이네. 개꿀잼. 일단 무기부터. 지속효과 찍을 때가 아니야. 아, 여기서 이제 투사체 범위 증가가 나왔으면 대박이었던 건데. 아, 아쉽네요. 조금만, 한 턴만 늦게 나오지. 뭐 안 나오는 것보단 낫긴 한데 진짜 장난 아니었을 것 같은데. 아, 나 근데 이거 노가다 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지나가나? 아트록스가 그냥 슬쩍 지나가는 거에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왜 재밌냐 왜? 아, 이런 컨셉 영상 찍으면 왜 이렇게 재밌지 진짜? 할 거 다 봤는데 지금? 할 거 다 하고. 그냥 보는 거만으로도 뭔가 재밌음. 아, 눈부셔. 잠시만. 피 상태가 15분? 한 3분 정도까지만 파밍을 해보죠. 지금 투사체 개수 11개거든요. 아, 안 될 것 같아. 아, 이거 봐. 어디서 나오는데 리스폰이. 아니, 얘를 어떻게 아트록스를 안 잡죠? 어떻게? 이러면 안 잡을 수 있나? 아니, 1스테이지에서 노가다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이제 나오나? 이제 나오나 보다. 여기서 노가다를. 아, 근데 시간이 안 나오네. 시간 보고 판단하려고 했는데. 아니면 저기서 저거만 쓰고 이제 안 다가오나? 그러면 노가다 할만할지도. 아, 안 보여. 그리고 몹이 안 나오는데? 나오나?
몹이 여기서 나오나? 제발 아트님 죽지 말아주세요. 제발. 투사체 개수 12개까지만 좀 찍자. <laughs> 아니 몇 분 지났는지 알 수가 없네. 지나는... 아니 뭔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야 되나? 아니 갑자기 패배 뜰까봐 좀 불안한데? 슬슬. 막 계속 리스폰 되는 건 아닌가 봐요. 아니 잡을까? 여기서 나오나? 막 빨리빨리 많이 나오진 않네. 근데 어차피 카드가 없다. 지금 보니까. 나 잘못... 어? 아, 바보. <laughs> 아, 이동속도였네요. 그냥 잡자. 네. <laughs> 바본가 봐. 맞아, 이거 이동속도였어. <laughs> 이건 어차피 5레벨 되려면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으니까 보스는 잡아야죠. 처형뜨는 좀 아쉽잖아. 잡자. 근데 막 만렙 찍을 정도의 시간은 안 되는 것 같은데 몹이 많이 안 나와서 뭔가 방법이 있나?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이거 노가다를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게 애초에 아트가 죽을까봐 좀 겁남. 범위 크기 280%. 투사체 안 보여. 잠시만. 진짜 하나도 안 보여. 아니 안 보여. 나 어딨어? 안 보임. 아니 안 보인다고. <laughs> 잠시만. 야. 잡았다. Nice. Good. <laughs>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는 야스오로 아트록스 클리어했습니다. 아, 재밌네.